안녕, 오늘 반지가 빼빼로를 만들 거예요. 오늘 반지는 냠냠이, 호용이, 그리고 응심이의 빼빼로를 만들 거예요. 먼저 재료를 소개를 하자면 초코쉘,
딸기 초코 바닐라 맛의 초콜릿, 그리고 짤주머니, 그리고 쉘 안에 들어갈 초콜릿, 그리고 빼빼로 과자가 필요해요.
그럼 반지가 만들어 볼 거예요. 뚜껑을 열어가지고 꾹꾹 짜줍니다. 쉘 안에 맛있는 초콜릿을 쭉쭉쭉쭉쭉 쪼꼬쪼꼬. 쉘을 먼저 차갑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초콜릿을 중탕을 해서 저렇게 쉘 안에 짜줍니다. 잘 보이게 쭉쭉쭉쭉쭉쭉쭉 쭉쭉. 동그란 쉘 안에 초코를 쭉쭉쭉쭉쭉 짜줍니다. 쭉쭉 이렇게 쉘에 초코를 넣어주고요. 그리고 빼빼로 과자를 꽂고 넣어줍니다. 빼빼로 둘, 빼빼로 셋, 그리고 초콜릿을 뜨거운 물에 중탕을 해줄 거예요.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반지가 shake it shake it. 먼 산도 쳐다보고요. Shake it shake it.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잘 녹인 초콜릿을 이렇게 코팅을 해줍니다. 탈탈탈탈탈탈탈탈탈. 초코가 묻어, 많이 묻어 있으면 이게 흘러내리기 때문에 이렇게 잘 돌려서 탈탈탈 털어줍니다. 그래야 초코가 밑으로 흘러내리지 않아요. 핑크색도 초코를 듬뿍 묻혀주고 탈탈탈 털어서 초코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초코를 두 번 묻혀서 반만 이렇게 묻혀볼게요. 마치 그 추, 추파추, 음, 무슨 사탕 같죠? 그리고 이제 짤주머니에 초콜릿을 녹여서 장식을 할 거예요. 짤주머니에 딸기 초코, 초코 초코, 바닐라 초코를 중탕을 시켜줍니다. 이 짤주머니를 잘 접어서 손에 묻을 수 있으니까 잘 데코레이션을 해줍니다. 이렇게 먼저 호용이를 그려볼 거예요. 반지는 요거를 예쁘게 그려서 호용이한테 선물을 해줄 거예요. 눈을 톡톡 눈을 그리고 이제 입을 입을 입, 입을 요렇게 음 그리고 호용이의 풍성한 머리를 풍성한 머리를 그려줍니다. 호용이의 머리. 원래 눈까지 그려야 되죠. 호용이는 눈이 <laughs> 없으니까요. 아니, 눈이 없다기보다는 눈이 머리에 가려져 있으니까요. 호용이의 머리를 그려서 완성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두 번째 작품을 그리는 반지 장인입니다. 이번에는 응심이 빼빼로를 그리고 있어요. 응심이의 트레이드 마크인 네모네모 안경을 먼저 그려주고요. 네모, 네모네모 안경. 그리고 응심이의 머리를 <laughs> 열심히 집중하는 반지입니다. 반지가 집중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응심이의 귀여운 앞머리를 반지 친구 응심이의 <laughs> 반지가 꿈이 만화가인데 파티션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림을 잘 그린다고 과자에도 잘 그린다는 법은 없는 것 같아요. 열심히 응심이의 머리를 초콜릿으로 덮어주고 있습니다. 덥덥덥덥덥덥덥덥덥덥. 초콜릿이 두껍게 발려서 아주 초코 빼빼로가 달짝지근할 것 같아요. 그리고 입도 이렇게 음.
야, 이게 뭐야!
그리고 또 작품을 그리고 있어요. 반지 선생님. 이번에는 냠냠이입니다. 이번에는 특이하게 얼굴부터 그리는 게 아니라 머리부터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이, 아, 앞머리였네요. 앞머리를, 냠냠이의 세 가닥 앞머리를 예쁘게 그려줍니다. 그래도 응심이랑 호용이를 그려봐서인지 그나마 제일 냠냠이 같지 않나요? 눈을 콕콕 찍어줍니다. 냠냠이의 상냥한, 상, 상냥한 눈이에요. 입도 웃는 얼굴. 세 번째쯤 하니까 이제 반지 선생님이 조금 더 익숙해지신 것 같아요. 쓱쓱쓱쓱. 냠냠이의 긴 머리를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그냥 무작정 길게 <laughs> 흘러넘치게 짜줍니다. 냠냠이스러운 것 같아요. 이게 하다 보면은 책상이 참 더러워집니다. 엄마한테 혼나지 않도록 여러분은 따라 하실 때 중간중간에 닦아가면서 청소하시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머리가 긴 냠냠이,
왜? 내가 또 잘못한 거야?
응심이, 호용이 이렇게 친구들이 완성되었습니다.
반지 선생님이 아주 기뻐하네요. 뿌듯한가 봐요. 저런 걸 만들어 놓고요. 반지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포장을 해서 이제 친구들한테 선물을 하러 갈 거예요. 내일이 빼빼로 데이니깐요. 친구들한테 우정 빼빼로를 선물을 해줄 거예요. 반지 선생님 그림보다 포장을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반지가 포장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디테일도 살려서. 짜잔! 아, 완전 신나요. 자랑, 자랑. 그리고 어, 빼빼로를 담기에는 좀 커피 캐리어 같기는 하지만 상자를 접어서 빼빼로를 넣어줄 거예요. 빼빼로가 다치지 않도록 머리부터 넣어줄 거예요. 저게 빼빼로가 다치지 않는 방법일지는 반지 선생님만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이제 반지 선생님 가요. 반지 선생님 잘 가요. 빠이빠이. 빠이. 어이구. 어이쿠. 이게 나가기엔 반지 선생님 머리가 너무 커요. <laughs> 어쩌죠? 반지 선생님 옆으로 잘 가요. 바이.